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월 칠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욥기 육 장 일 절부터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욥은 계속해서 친구 엘리바스의 말에 대하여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어요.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괴로움을 달아보며 나의 파멸을 저울 위에 모두 놓을 수만 있다면, 너무나 많은 거예요. 나의 고난과 나의 괴로움은 어, 이 쌓아둘 정도가 없을 정도로 크다는 겁니다. 하지만 나의 간구를 누가 들어줄 것이며 나의 소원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랴. 이는 곧 나를 멸하시기를 기뻐하신다. 그러니까 꼭 하나님이 지금 욥을 멸하는 것을 기뻐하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그의 손을 들어 나를 끊어버리실 것이다. 하나님이 손을 들어 나를 끊어버리고 나를 멸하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는 겁니다. 욥이 얼마나 고난이 심했으면요. 하지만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그럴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멸하시고 나를 끊어버리시는 것을 기뻐하신다고 할지라도, 그럴지라도 나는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서도 기뻐하는 것은 오히려 그 고난 가운데 내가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이 고통이 끊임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 고통 가운데 내가 기뻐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않았기 때문에, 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기 때문에 어떤 환경과 고통이 와도 나는 거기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그 고통 가운데서도 나는 기뻐한다. 그럼 이러한 고백을 누가 할 수가 있겠습니까? 꼭 예수 그리스도 같아요. 예수님은 우리를 우리의, 우리의 죄를 위해 찢기시고 상하시고 죽으시고 십자가에 모진 고통을 당했는데도 하나님 오히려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기뻐하셨죠. 이것은 오직 말씀의 능력인 겁니다. 오늘도 말씀의 능력으로 어떤 환경에서도 위로받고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욥의 고난을 보면서 우리의 고난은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어떠한 환경이든지 우리가 정말 기도하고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